슬라임의 신이여, 저에게 정답을!
안녕하세요, 달파파입니다. 오늘은 체리콕콕님과의 콜라보 2탄 미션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시작해볼게요. 오늘 영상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면 제가 체리콕콕님과 콜라보를 했고 이 미션지와 함께 10개의 슬라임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이걸 4개 이상 맞춰야만 글리세린을 쓸 수 있고 5개는 맞춰야 물을 쓸 수 있어요. 과연 잘 맞출 수 있을까요? 1번은 이렇게 분홍색 슬라임인데 과연? 알았다. 딱 보니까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했던 싫어하는 슬라임 섞기 때 헐, 이거 왜 이렇게 좋아? <laughs> 라고 했던 바로 그 슬라임인데요. 1번 슬라임의 정답은 빅추잉 슬라임으로 할게요. 아마 맞을 거예요. 이거는 진짜 자신 있습니다. 아니면 어떡하지? 두 번째 슬라임 열어볼게요. 아, 역시 벌써 두 번째 슬라임은 향기가 엄청 나고 있어요. 제가 절대 모를 수가 없는데요. 두 번째 슬라임은 문구점 shaving foam 슬라임으로 하겠습니다. 이거 틀리면 유튜브 접는다. <laughs> 이건 틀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러다가 진짜 유튜브 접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세 번째 슬라임인데요. 짜잔! 이것도 젤리뽀가 아니라면 유튜브 접을게요. <laughs> 농담이고 아마 젤리뽀가 100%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네 번째부터 문제가 확 어려워지거든요? 이게 뭐냐면 산딸기 오도독 산딸기 슬라임 일 것 같아요. <laughs> 오도독 산딸기 슬라임일 것 같거든요. 그 한자 이렇게 들어간 거. 사실 5번은 지난번 선물교환 후기 영상에서 살짝 제가 맞췄지만 싹둑 편집을 했는데요. 이거는 그거죠. 엘리 슬라임. 5번은 엘리 슬라임. 6번. 이거는 분명히 느낌이 젤몬 느낌일 거예요. 역시 맞네, 맞아. 제가 이거 이거 근데 그거 아니네? 저는 이거 보고서는 당연히 애니버블티 슬라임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애니버블티는 이 버블이 말랑말랑하고 되게 느낌이 좋은데 이거는 진주예요. <laughs> 그냥 이거는 감으로 맞출게요. 분명히 이름엔 버블티가 들어갈 거고 블랙 버블티? 블랙 버블티? 바나나 블랙 버블티 슬라임으로 하겠습니다. 7번은 뿅. 헐. 이거는 미사 건가? 제가 또 미사 좋아해가지고 미사 거 넣어주셨을 수도 있거든요. 이게 미사의 DIY 슬라임 하겠습니다. 8번 뿅. 이것도 클리어거든요. 오, 이거 진짜 좋은데? 이거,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문구점 슬라임에서 이런 느낌은 딱 하나죠. 그것은 바로 하나, 둘, 셋, 아이슬라임! 아홉 번째는 짜잔! 빨간색이에요. 이거 느낌 되게 괜찮다.
이거 느낌 진짜 괜찮은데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이거 그건가? 마카롱 그 치젤 말고 마카롱 젤리 몬스터 해가지고 마카롱인데 열어보면 젤몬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아, 아니면 그건가? 통큰 젤리? 통큰 젤리 빨간색. 9번은 자신있게 통큰 젤리 빨간색! 마지막 10번. 완전 젤몬인데 이거? 이거 뭐지? 이게 뭘까요, 여러분? <laughs> 제가 이런 거는 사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이거는 진짜 모르겠어요. 10번. 그래서 이게 마지막인가? 왜 뭐든지 좀 보스 몬스터가 마지막에 나오잖아요. 이것도 약간 그런 건가? 보스 젤몬? 그거 있잖아요. 낄싸는 통에 들어있는 거. 2단, 2단, 2단. 아, 그게 뭐였지? 2단 콤보였나? 2단 합체? 아닌데? 2단 콤보 젤리 몬. 몬까지. 2단 콤보 젤리몬 하겠습니다. 체리콕콕님과 함께하는 문구점 슬라임 퀴즈쇼 정답 공개 갈게요. <laughs> 진짜 꼼꼼하시다. 여러분 <laughs> 생각을 안 했지만 이렇게 테이프까지 <laughs> 붙여줬을 줄이야. 짠! 아, 역시 맞았어. 빅칭 슬라임. 짠! 역시 하나 둘 셋. 역시 젤리포 슬라임. <laughs> 우리 몇 개 맞췄는지는 댓글로 남겨볼까요? 이거 근데 진짜 10개 다 맞추시는 분이 계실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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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까지 맞추면 글리세린 쓸 수 있어요. 짠! 맞았어 맞았어. 이거 맞았어. 제가 이렇게 잘 맞췄어요, 여러분. 쑥. 짜잔. 이게 뭐야? 이거 주시 슬라임이래요. 주시 슬라임? 진짜 똑같죠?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소개했던 엘리 슬라임이고 이거는 체리코코님께서 보내주신 주시 슬라임이라고 하는데 똑같죠? 짠! 아니야, 블랙펄 버블 젤리였어요. <laughs> 진짜 거의 다 맞췄는데. 미사! 아, 이거 비클리어 슬라임이었구나. 이제 나머지 두 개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아이 슬라임이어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짠! 뭐야? 음료수 캔 젤리 괴물 코카콜라래요. 짠! 아, 아까워. 아, 제가 아까 2단 콤보 젤리몬, 아, 젤리몬이라고 할 필요 없었는데 젤리라고. 아, 거의 다. 왜 2단이, 왜 3단이야? <laughs> 왜 3단이에요? 2단이었는데. 아, 분명 두 가지 색밖에 없었는데 이게 왜 3단이에요? 여러분은 몇 개 맞추셨을지 진짜 궁금한데 10개 맞추면 문구점 슬라임의 신으로 임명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섞어줄게요. 근데 오늘 진짜 색조합도 되게 독특하고 느낌도 다 되게 독특해서 과연 어떤 슬라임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체리콕콕님이 주신 미션을 성공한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리고 이거는 가라앉은 파츠가 들어있는 부분인데 확실히 파츠 없는 게 훨씬 낫죠. 진짜 콜라보 하는 동안 너무나도 잘 챙겨주시고 신경 써주신 체리콕콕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